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KIA 타이거즈의 외야수 이창진 선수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첫 에프에이를 앞둔 선수가 반드시 돌아오겠다고 다짐하는 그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지금 시작합니다. 대성공까지는 바라지 않아도 어느 정도 성과는 내고 싶습니다. KIA 타이거즈의 외야수 이창진이 생애 첫 자유계약 선수 FA 자격을 앞두고 반등을 굳게 다짐했습니다. 부상과 침체로 힘들었던 지난 시즌을 보낸 그는 이천이십육 시즌 팀 좌익수 자리를 놓고 벌어질 경쟁에서 마지막 기회를 꼭 잡겠다는 결의를 보였습니다. 최근 엑스포츠뉴스와의 만남에서 이창진은 이천이십오 시즌은 팀 성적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너무나 아쉬웠다고 말문을 열었습니다. 그는 스프링 캠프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당해 조기에 귀국해야 했고 시즌 중후반 복귀 후에도 제 컨디션을 완전히 찾지 못했습니다. 그는 몸 컨디션이 좋지 않았고 마음이 조급했어요. 그런 요소들이 겹치면서 성적이 쉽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라고 회고했습니다. 이창진은 이천이십오 시즌 서른일곱 경기에 나서 타율 영 점 이육일, 십오 안타, 일 홈런, 구 타점에 머물렀습니다. 꾸준한 타석 기회를 얻지 못하면서 선구안형 타자라는 평가와 자신의 원래 스타일 사이에서 갈등도 컸습니다. 그는 타율을 조금 더 끌어올려 우타의 홍창기와 같은 존재감을 드러내고 싶습니다. 이창진은 그냥 어떻게든 버텨야겠다는 생각에 집중하다 보니 좋은 공이 와도 주저하고 소극적으로 맞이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천이십육 시즌에는 출루율이 다소 낮아질 수 있어도 더 공격적으로 배트를 휘두르려고 합니다. 라고 말하며 인플레이 타구를 늘려 타율을 끌어올리는 방향으로 훈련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부상 예방도 중요한 목표입니다. 그는 올해는 햄스트링 부상에 이어 시즌 끝 무렵 발목도 다쳤어요. 내년에는 건강하게 한 시즌을 무사히 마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도 겨울 동안 몸 관리를 철저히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시즌 기아 좌익수 경쟁은 치열할 전망이다. 최형우의 이적으로 공석이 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이창진이 유력한 후보로 떠올랐다. 이창진은 형우 형의 팀 이적이 아쉽지만 저에겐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나성범 형이 주로 지명타자로 나서면 좌익수 기회가 더 많아질 거예요. 그 기회를 반드시 살리고 싶습니다. 라고 포부를 밝혔다. 이천십팔 년 기아로 트레이드된 이창진은 이제 팀 내 대표적인 베테랑이 됐다. 그는 야수진에서 저보다 연상인 분들은 나성범, 김선빈, 김태군 선배님뿐이에요.
어느새 그렇게 되었네요 라고 말하며 미소 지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시즌은 만 삼십오 세의 C등급 FA 시즌으로 이창진이 가치를 입증해야 할 무대다. 그는 이천이십이 시즌처럼 백십일 경기 타율 영 점 삼공일, 백사 안타, 칠 홈런, 사십팔 타점, 출루율 영 점 사공이의 성적을 다시 달성하고자 한다. 이창진은 에프에이에 대해 깊게 고민하진 않았어요. 먼저 제 자신이 만족하는 시즌을 만드는 게 중요하죠 라며 경기 수를 늘리고 출루율보다 타율을 높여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잡는 게 경쟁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처럼 타율 삼 할, 출루율 사 할을 다시 이루고 싶어요 라고 강조했다. 마지막으로 그는 팬들께 정말 죄송한 한 해였습니다. 남은 선수들이 준비해 내년에는 가을 야구 경쟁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며 개인적으로는 나만의 장점을 잘 보여서 대박보다는 나쁘지 않은 FA 계약을 이루고 싶습니다. 라고 덧붙였다. 이창진의 그때 선택은 왜였을까? 기아를 위기로 몰아넣은 후퇴의 발걸음, 최형우, 위즈덤, 김호령의 거포도 힘을 잃었다. 베테랑 외야수 이창진의 그 순간 판단이 아직도 의문이다. KIA 타이거즈는 오 강 싸움을 벌이는 엔씨 다이노스와의 주말 삼 연전을 이 패로 마감했다. 팔 일 경기는 팽팽한 접전 끝에 일 점 차로 패했다. 이는 어떤 팀이라도 받아들여야 할 결과다. 하지만 십 일 경기는 기아에게 매우 아쉬운 끝맺음이었다. 오 영으로 앞서던 경기를 뒤집히게 한 과정에서 역전을 허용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렇게 되는 사이에 치명적인 실책이 있었기 때문이다. 상대의 좋은 플레이에 역전당하면 인정할 수 있지만 자책 실수로 흐름을 넘겨주는 것만큼 속상한 일은 없다. 기아는 이 회 초 최형우, 패트릭 위즈덤, 김호령이 엔씨 로건 앨런을 상대로 연속 홈런을 쳐내며 시작을 완벽하게 장악했다. 그러나 이 회 말 실책으로 기록되지는 않았으나 결정적인 미스가 발생했다. 선두 타자 박건우가 이루수 방면 내야 안타로 나갔다. 김선빈이 베이스 근처까지 공을 잘 추격했다. 공을 잡았지만 몸을 돌려 던져 박건우를 아웃시키기엔 어려운 상황이었다. 다음 타자 이우성의 좌익선상 일 타점 이 루타 역시 이우성이 잘 친 타구였다. 이렇게 기아는 일 점을 내주었다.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다. 이어지는 무사 이 루. 타석에는 김형준. 기아 선발 이의리는 볼카운트 일 에스에서 두 번째 공 백삼십이 킬로미터 체인지업을 던졌다. 바깥쪽 코스 근처로 들어오는 공이었다. 김형준이 이를 무리하게 당겨 좌측으로 타구를 만들어냈다. 힘이 실리지 않은, 제대로 맞지도 않은 타구였다. 이 순간 좌익수 이창진이 두어 걸음 뒤로 물러섰다. 타구 판단 실수가 발생한 것이다.
그는 공이 바로 앞에서 떨어질 것임을 조금 늦게 감지했고 급히 전진했으나 공은 정확히 그의 앞에 떨어졌다. 원래 일 사 이 루 상황이 되어야 했는데 무사일, 삼 루가 만들어졌다. 이후 엔씨는 서호철의 좌전 적시타로 한 점을 만회했다. 이창진은 이 타구를 직접 잡으려고 몸을 던졌으나 공은 한 번 땅에 튀고 나서 글러브에 들어왔다. 흔히 말하는 따닥 처리였다. 그러나 이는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였으며 이를 비난해서는 안 될 것이다. 이 오로 따라붙은 엔씨는 완전히 기세를 되찾았다. 흔들린 이의리가 권희동에게 볼넷, 김주원에게 사구를 연달아 허용했다. 박민우의 뜬공을 잡은 포수 김태군이 홈플레이트에 슬라이딩하며 서호철을 태그하려 했으나 태그는 성공하지 못했다. 그리고 박건우의 좌측 월드 그랜드슬램이 터지며 엔씨는 팔 오로 역전에 성공했다. 경기를 해설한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 박재용 해설위원은 김형준의 살짝 맞은 타구에 대해 이창진의 판단 오류라고 명확히 지적했다. 초반에 뒤로 빠지지 않고 앞으로 나왔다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타구였다고 설명했다. 이창진은 수비 능력이 매우 뛰어난 편은 아니지만 괜찮은 수준이다. 평소 이런 실수를 하는 선수가 아니었는데 오늘만은 예외적이었다. 공식 기록은 김형준의 안타였다. 하지만 이창진의 미숙한 플레이로 생긴 그 안타 하나가 경기 흐름을 완전히 뒤바꾸었다. 이창진은 팔 회 말 우익수로 포지션을 옮겼지만 삼 루로 가는 악송구를 저질렀다. 타석에서는 안타와 타점을 기록했지만 수비에서의 실책이 더욱 크게 다가왔다. 기아는 엔씨에 연패하며 다시금 치솟던 기세가 꺾였다. 앞날을 가늠하기 어려운 숨막히는 오 위 경쟁 속으로 빠져들었다. 대박까진 몰라도 중박은 되고 싶다는 말에 담긴 한 선수의 진정성 있는 각오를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기아의 이창진 선수가 이천이십육 시즌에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